다시대의 목요일 진행을 맡은 이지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6월 3일 대선까지 이제 남은 시간이 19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20에서 앞자리가 2에서 1로 바뀌었는데요. 이재명 후보가 국민을 위해 그리고 국민과 함께 바꿔나갈 대한민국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진짜 대한민국의 그날을 위해서 여러분과 함께 힘차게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MTV 함께 하시면서 이재명의 승리, 민주당의 승리, 그리고 국민의 승리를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브리핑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실시간 민주당 대선 상황부터 이재명 후보의 행보와 메시지까지 알찬 내용들 모아서 전해드리는 시간이죠. 이인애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상임 대변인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인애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전해주실 내용이 매우 풍성하다고 들었습니다. 이인애 대변인이 준비해온 지금 브리핑 만나볼까요?
네, 어제 부산 유세가 좀 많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부산 유세에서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 어렵다, 대신에 해양수산부와 HMM을 이전할 것이라고 하시면서 실질적으로 협약식까지 진행을 하셨습니다.
네. 자, 여기 이제 화면 보시면 산업은행 부산 이전 어려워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네.
저 말씀하시면서 그 설명을 하셨어요. 내가 못할 거 알면서 이렇게 공약을 하지는 않는다. 그리고 나는 반드시 실행할 수 있는 공약만 한다. 이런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여러분 저 믿어주시는 거 아닙니까? 뭐 이런 말씀도 하셨죠. 그런데 저는 저 유세를 봤는데 되게 감동적이었어요. 그러면서 반전에 반전을 거듭해서 결국은 그 자리에서 협약식까지 했잖아요. 그러고 나서 그러니까 점점 부산 시민들의 박수가 커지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일은 이렇게 하는 거죠. 이런데 우와, 진짜 클래스가 다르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자, 저기 보시면 현재 반응 터진 이재명 부산 유세라고 해서 부산 유세 빌드업이라고 하셨는데요. 저 내용 보면요. 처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산업은행 부산 못 옮겨온다. 약간 실망스럽잖아요.
네.
그런데 일자리는 필요하시죠. 정부 기관은 모여 있어야 하지만 딱 하나, 해수부는 부산으로 옮기겠습니다. 이때부터 박수가 막 터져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회사도 필요하잖아요. 무슨 말씀하시려고 저러나? 이랬는데 HMM 옮겨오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회사예요. 그리고 전 세계에서 8위 정도 되는 굉장히 큰 해운 회사거든요. 옮겨오겠습니다. 그러니까 또 박수가 막 나왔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런데 보통 이런 거 회사를 옮길 때 직원들이 다 반대를 합니다. 맞는 말이죠.
네.
그런데 라고 또 반전에 반전을 거듭하면서 직원들이 다 동의를 해줬습니다. 그러니까 또 박수가 터졌어요. 그러면서 협약식을 진행하겠습니다. 이러더니 갑자기 테이블이 나타나더니 거기서 갑자기 사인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이 무슨 영화 같은 이런 장면이지? 이러면서 야, 정말 다이나믹하고 스펙터클하게 진행이 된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이 과정이 예술이다.
사실 이재명 후보님이 지금 입건이 굉장히 탁월한 문제 해결 능력 또 실행력을 갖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왜 그렇게 평가가 됐느냐? 그러면 우리가 배경을 잠깐 봐야 되는데 원래 산업은행 부산 이전이라고 하는 문제가 이미 이명박 정부 때부터 계속 얘기가 나왔었지만 실제적으로 그게 큰 의미는, 그러니까 어떤 효과라든지 이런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민주당에서도 이런 부산 이전에 대해서 좀 어떻게 보면은 미미한 측면으로 이해를 했었는데, 대신에 지금 한참 떠오르는 것이 우리가 기후변화 때문에 북극 항로가 열릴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실제적으로 미국에서도 북극 항로에 대한 어떤 그린란드라든지 이런 부분을 선점하고자 하는 측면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북극 항로가 열리게 되었을 때 일본 대신에 한국의 부산이 실제적인 물류 인프라 중심지가 되어야 된다라는 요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재명 후보님께서도 그 측면을 어떻게 보면 이해하시고 지금 이 HMM이나 해양수산부나 이런 것들을 이전하면서 실제적으로 물류 인프라의 중심지를 만들어가겠다라는 미래 산업적인 측면에서 이 부분을 접근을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상 이재명 후보님은 미래적인 측면까지도 다 보시면서 실행력을 갖춘 후보다라는 것이 다시 한번 입증이 된 셈인 거죠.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김문수 후보가 산업은행을 부산으로 옮기지 않는 정당은 찢어버려야 된다라는 굉장히 저렴한, 어떻게 대선 후보가 저런 얘기를 하지?
그렇죠.
이런 그런 표현을 또 했어요. 그런데 사실은 이게 하나만 알고 둘을 모르는 게, 산업은행은 이제 고객 기업의 70%가 이제 70%가 옮기는 걸 다 반대를 하고 있고, 그리고 민간 금융사와 대부분의 협력기관이 대부분 수도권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부산으로 옮긴다면 나는 산업은행이 아닌 다른 은행과 거래하겠다라고 얘기한 그 협업 기관들이 73%에 해당을 합니다.
네. 네. 네네.
그래서 지역 균형 발전도 중요하지만 금융 경제력이 떨어질 수 있는 거잖아요. 이 두 가지를 같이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그냥 이제 이것만을 밀어붙이고 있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 대한 합당한 이유나 근거도 제시하지 않은 채 뭐 찢어버려야 된다 뭐 이런 얘기를 하니까 아, 참 저 정도 수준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굉장히 비교가 된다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죠. 사실상 과거에 살고 있는 사람과 현재와 미래를 살고 있는 사람은 엄연히 다른 측면이 있다 보니까 정책적인 측면 그리고 발언적인 측면에서도 많이 차이가 난다고 생각합니다.
수준이 차이가 난다는 걸 느꼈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에 소식은 이재명 후보님께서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호남 유세를 갔습니다. 그래서 이순신 벨트라고 해서 어제 거제나 통영이나 이런 부분들 가셨다가 오늘은 호남까지 가셨던 건데요. 이순신 벨트의 마지막 여정, 그리고 김영삼 전 대통령과 김대중 전 대통령 고향 방문을 통해서 영호남, 그러니까 우리가 한참 영남과 호남은 어떻게 보면 지역 갈등적인 측면들이 많았는데 영호남 화합과 국민통합을 강조하기 위해서 목포까지 가신 측면들이 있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거기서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대통령이 국민보다 위에 있는 줄 아는 사람들이 있다. 사실은 머슴이고 도구고 심부름꾼 노릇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자기가 국민보다 위에 있는 줄 아는 그런 공직자들이 있는데 이런 사람들 버르장머리를 고쳐놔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근데 보통 많은 이제 공직자들이 그냥 말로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저는 이재명 후보는 이 국민 주권이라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우리 민주당이 그전부터 당의 주인은 당원이다라고 말은 했지만 당원 주권이라는 느낌을 가져본 적이 한 번도 없었잖아요. 항상 공천은 위에 있는 사람이 주는 거고 무슨 뭐 당대표가 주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우리 민주당 당원들은 실제로 당원 주권이 무엇인지를 체감하고 있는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당대표가 되면서 아, 이제는 국회의원들도 당원들의 눈치를 보기 시작했고 그다음에 당원들이 저 사람 똑바로 하지 않으면 당원들이 원하는 정치를 하지 않으면 다음번에 우리가 너를 경선에서 심판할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이재명 당대표가 당대표가 되면서 너무 자연스럽게 당원 주권의 시대가 열렸어요. 그런데 이 의미를 너무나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정말로 국민 주권의 시대를 그야말로 그 이제 권력을 국민에게 돌려주는 그런 일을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침 그 위원장님께서 지적해 주신 것처럼 이재명 후보님이 오늘 국민주권 정부라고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실제적으로 이재명 후보님께서 성남시장 때부터 계속해서 권위의식을 낮추는 것, 권위의식이 없는 시장을 강조하셨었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시장실을 개방한다던가 여러 정책적인 측면들도 있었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이재명 후보님께서 이렇게 국민주권을 강조하시는 측면들은 이제까지 우리가 계속해서 알던 것처럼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 때부터 계속 국민만을 생각하면서 여러 정책들을 펼치셨던 그런 정체성들이 지금 이 국민주권이라고 하는 것에서 굉장히 드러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그러면 다음 소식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소식은요. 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지지자들 그리고 선거운동에서 좀 비교가 있어서 좀 해프닝이긴 하지만 잠깐 좀 재미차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이게 지금 보시면요. 김문수 후보 지지자들의 반응과 또 이번에 이재명 후보님 선거운동원, 그러니까 동대문에서 있었던 일인 건데요. 동대문구 지역에서 어떤 분이 심정지가 된 어르신을 구하고자 심폐소생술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김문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제 119 구급차가 지나가는 상황에서 지지자들이 이거 연출 아니냐라고 하면서 막아섰던 것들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측면들이 좀 비교되는 것 아니냐라는 그런 여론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딱 보면서요. 우리가 되게 궁금한 게 왜 보수 정권에서만 큰 사고가 터질까? 세월호 참사라든지 이태원 참사라든지 이제 국민 생명을 경시하는 풍조가 있다. 뭐 이제 이런 얘기를 해왔는데 여기에서 그게 딱 드러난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사실 민주당원들은 당원들이 먼저 큰 행사장이 있으면 구급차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저도 그걸 요구했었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우리 대표님, 우리 후보가 이제 테러의 위협에도 있고 그다음에 경호가 중요하고 혹시나 무슨 일이 있을 경우에 빨리 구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구급차가 있어야 된다. 저도 그렇게 이제 당에 그런 것들을 주문을 했었거든요. 그랬더니 저뿐만 아니라 많은 당원들이 그 건의를 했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유세 현장에서는 골목골목을 가야 되는데 혹시라도 우리 대표님이, 우리 후보님이 무슨 일이 생겼을 때 구급차가 들어와야 되는데 골목이고 사람들이 꽉 차 있으니까 구급차가 제대로 들어오지 못하지 않겠냐라고 하면서 그러면 어떤 의사 출신 의원이라든지 이제 의료 어떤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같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네.
다들 이렇게 걱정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국힘은 저렇게 오는 구급차마저도 막는다는 거죠. 구급차가 간다는 것은 누군가 생명이 위험한 위독한 사람이 있다라는 건데 그걸 갖다가 전혀 믿지 않고 저렇게 구급차를 막는 것 자체가 아, 생명에 대한 정말 경시풍조가 있는 것 같다. 그런 것들이 이런 뭐 보수 정권에서 이렇게 큰 사건 사고로 이어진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다음 소식 전해 주십시오.
네, 다음 소식은 어제부터 계속 논란이 있었던 지귀연 판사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귀연 판사가 우리가 다 잘 아시는 것처럼 윤석열 구속 취소 그리고 연이은 비공개 재판으로 논란이 된 적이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번 법사위에서 지귀연 판사가 룸살롱 접대를 받았다라는 의혹이 제기됐고 실제적으로 저희는 아직 확인이 되진 않았지만 민주당 내에서 사진까지 확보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보면 지귀연 판사가 과연 이 사법 법관으로서 어떤 도덕성이나 공정성이 의심이 된다라는 대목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만약에 사건 관계자에게 이런 뭐 대접을 받았다면, 접대를 받았다면 청탁금지법 위반이 될 수도 있고 뇌물죄가 될 수도 있고 이거는 사법 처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당연히 수사를 해야 되고 감사도 해야 되고 하는 부분인데 저는 민주당에서 기회를 줬다고 생각을 해요.
네.
스스로 썩은 부분을 도려낼 수 있고 스스로 자정작용을 할 수 있도록 먼저 기회를 주었다.
네.
지금 스스로 그 부위를 도려내지 않는다면 다음에는 정말 사법 처리를 하든지 탄핵을 하든지 하는 수순으로 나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우리가 특히 지귀연 판사에 대해서는 굉장히 의심스러운 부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윤석열의 구속을 취소시킨 그런 장본인이에요.
정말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있지 않았던 이상한 셈법을 통해서 그 내란 수괴를 탈옥을 시켰거든요. 도대체 왜 그랬을까? 그리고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특혜를 허용을 했고 사전에 사진 찍는 것도 다 불허를 했었죠. 이런 것들이 과연 왜 이렇게 되었을까라는 부분들도 이제 의심스러울 수밖에 없는 거죠. 혹시 접대를 받은 것과 연관이 되어 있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합리적 의심이 들 수밖에 없는 건데요.
네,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스스로가 분명하게 감사하고 감찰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의 의혹을 해소시켜주지 못한다면 그 다음에는 정말 사법부 개혁, 바깥에서 칼날이 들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사법부에서는 분명히 알아야 될 것입니다.
근데 이제 사법개혁이 지금 명분을 어쨌든 스스로 쌓았던 게 이게 지귀연 판사와 또 조희대 대법원장이었는데 문제는 검찰도 그렇고 이 사법조직도 그렇고 결국 제 식구 감싸기가 문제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제적으로 지금 중앙지법에서는 지귀연 부장판사 의혹 제기 진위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입장 표명을 하지 않겠다라고 공식적으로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사법개혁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스스로 자인한 것 아니냐라는 그런 부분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에 대해서 지귀연 부장판사는 특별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부인도 하지 않고 긍정도 하지 않고 있다.
아무 얘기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사진 공개를 하겠다라는, 그러니까 추후 입장들을 계속 밝혀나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좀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소식 있습니까?
네, 법사위에서 또 하나 논란이 됐던 것은 바로 곽규택 의원입니다. 곽규택 국민의힘 의원이 이재명 후보님의 지금 실제 피습을 당한 피해자이기 때문에 방탄복을 입고 또 어떻게 보면 경호가 굉장히 삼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 이걸 두고 정치적 쇼라고 하면서 사실상 본인이 이제 방탄복을 입고 나온 그런 측면이 있었습니다. 네.
조롱하는 거죠.
그쵸.
네.
이거는 조롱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부분이 보통 이제 기성세대에서 첫 직장을 굉장히 중요시 여기는데 그만큼 첫 직장을 다닌다는 건 삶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것이기 때문에 좌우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시 했었던 건데 결국에는 이 검사 출신 곽규택 의원이 어쨌든 이 검사는 선, 범죄자는 악이라고 하는 그런 이분법적 사고, 또 인간을 경시하는 그런 경시적 사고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재명 후보님도 결국에는 대한민국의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보호받아야 될 존재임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접근하여서 결국엔 이재명 후보님을 비판하고자 하는 그런 측면이 아니었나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실제 죽을 뻔했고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 스스로 생명을 지키겠다고 남한테 피해를 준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얼마나 덥냐면요. 방탄복이라는 게 무겁기도 하고 덥고 이제 선거운동을 해야 되는데 그걸 계속 입고 다녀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시기가 특히 더, 네.
그렇죠. 근데 그걸 감수하면서 정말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사람이 자기 생명을 지키겠다고 이러는 건데 본인한테 피해를 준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런 사람을 이렇게 조롱한다? 이거는 저는 사람이 안 됐다. 이 정말 인간 인간 이렇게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뭐 인간이 좀 덜 됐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정말 문제가 많죠. 그리고 정치권에서 서로 여야가 아무리 다투고 싸우고 하더라도 정치 테러에 대해서는 지금까지 한 목소리를 내왔거든요. 예전에 박근혜 전 대통령 커터칼 사건 때도 그때도 굉장히 여야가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었던 시기였지만 모두 한 목소리로 정치 테러는 있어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송영길 대표의 이렇게 망치 테러 사건 이런 거 있었을 때도 그때도 진실 규명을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래서는 안 된다라고 규탄을 했었어요. 그런데 유독 이재명 대표와 관련해서는 자작극이니 이런 이렇게 조롱하는 것들이 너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정말 너무나 이 극우 세력과 같이 해서 이 정말 굉장히 문제로 나아가고 있다. 굉장히 좀 심각한 문제다라는 생각이 들고 결국은 이런 것들이 스스로에게 이제 피해로 돌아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경각심을 가져야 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재명, 네, 이인애 더불어민주당 서울시당 상임 대변인과 함께했습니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